반갑습니다. 월요일 새벽 예배입니다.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믿음을 주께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함께 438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438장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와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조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셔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시고 믿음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헤아리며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오늘 우리의 심령이 되게 하여 주실 때 성령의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으로 주께 순종하며 나아가며 주님의 그 길을 향하여 나아가는 저의 복된 인생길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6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6장입니다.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아멘. 오늘 본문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오병이어의 기적이 기록된 말씀이지요. 예수님께서 한 아이가 가져다 준 5개의 떡과 2마리의 물고기를 가지고 한 자리에서 대략 한 2만 명 이상 되는 사람들의 먹을거리를 만드시고 또 공급하셨습니다. 참으로 놀라운 기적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셨고 하나님 당신이셨던 것이죠. 그런데 이 시간에 우리가 오늘 말씀에서 초점을 맞춰야 할 부분은 본문에 등장하는 빌립과 안드레입니다. 왜냐하면 본문 5, 6절에 기록된 오병이어를 행하시는 예수님의 의도 때문입니다. 본문 5절과 6절을 보시면요, 이 두 가지가 담겨 있어요. 6절을 보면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이렇게 기록하지요. 그러니까 당신 앞으로 나온 많은 무리의 배고픔에 대해서 예수님이 직접 먹을 것을 공급하시기로 작정하셨다는 거예요. 그러려고 이미 마음에 결정하셨던 것이죠. 자, 두 번째는 6절의 마지막 부분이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십니다. 즉 제자들에게 돈이 어디 있느냐, 먹을 거리가 어디 있냐고 물어본 건 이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제자들에게 어떤 교훈을 주시고자 하는 것이 또 우선적인 초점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을 보면 제자들에게 이 무리에게 먹일 수 있는 돈과 먹을 것이 있느냐는 예수님의 질문, 그 질문의 의도는 무엇일까요? 자, 우리는 먼저 빌립의 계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예수가 이 무리들을 우리가 먹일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빌립은 7절에서 이렇게 대답합니다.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빌립은 머리가 좋고 영리한 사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계산이 참 빠른 거예요. 200데나리온 정도가 이 많은 사람을 먹이기에 먹이려면 그 돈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 그 계산을 바로 그 자리에서 해낸 거예요. 참 빠르고 정확한 계산이죠. 근데 다시 생각해 보겠습니다. 빌립이 지금 이러한 계산을 한 거에 뭔가 빠진 것은 없나요? 뭐 인원수, 뭐 최소한의 먹을 음식 가격, 또 가지고 있는 돈의 총액, 뭐 이런 걸 통해서 200데나리온이 부족합니다라고 했는데 뭔가가 한 가지가 빠진 거예요. 그건 바로 자신 앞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에 대한 계산이 빠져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들을 하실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지 못하고 자신의 두 눈에 자신의 지식으로만 계산한 거죠. 예, 빌립의 계산은 부족한 것입니다. 빌립은 예수님을 계산 공식에 넣지 않았던 거예요. 자, 이제 본문에 기록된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을 보겠습니다. 그는 안드레였습니다. 안드레는 여러분이 알다시피 베드로의 형제입니다. 그래서인지 베드로 정도는 아니어도 계산과 생각보다는 행동이 앞선 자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빌립이 예수님에게 이 정도의 비용이 듭니다라고 계산하여 답을 하는 동안 그냥 자신의 주변을 두리번 두리번 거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는 빌립의 답이 끝나자 예수님께 와서는 불쑥 이런 말을 하게 됩니다. 9절 보시면 여기 한 아이가 있는데요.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뭐 많은 사람을 먹일 수 있을 것이, 먹을 수가 있겠습니까? 라는 거죠. 안드레는 빌립이 말하는 동안 자기 주변에 있는 아이의 손에 들려진 떡 5개와 2마리 물고기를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그 아이와 함께 이 오병이어를 들고서 예수께 나온 겁니다. 아, 이것 갖고는 턱도 없겠죠? 이게 참 많이 부족합니다. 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안드레가 빌립과 다른 점이 있는 게 계산하고 판단한 대신에 있는 것이라고 가지고 나온 이 부분인 거죠. 계산과 판단 이전에 예수님 앞에 내어놓은 작은 헌신이 이 안드레에게 있었던 거죠. 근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예수님이 이 안드레가 가지고 이 작은 아이의 오병이어를 통해서 엄청난 먹을거리를 만들어내셨고, 그래서 그 자리에 모인 모든 무리가 풍족하게 먹었을 뿐만 아니라 남은 음식이 다 담았더니 12바구니에 채웠다라고 합니다. 그 누구도 생각하지 못한 한계를 뛰어넘는 엄청난 은혜가 이 안드레와 이 안드레 손에 이끌려 나온 아이의 손에 들려진 오병이어로 나타났다는 것이죠. 안드레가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예수님께 드렸던 이 부분, 예수님은 바로 이 부분을 제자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었던 거죠. 빌립이 빠른 시간 안에 정확하게 계산했던 그 계산이 아닌, 부족하지만 그래도 드릴 수 있는 그 마음, 작은 그 드림, 이것이야말로 예수님께서 당신의 나라를 이루실 수 있는 기초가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굶주림과 배고픔을 풍성한 양식으로 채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채우심은 조건이 붙어 있지 않아요. 그냥 베푸실 겁니다. 너 나한테 뭐 해? 너 나한테 어떻게 해? 이러면 내가 줄 거야. 이게 아닙니다. 사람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 비참함과 그 부족함, 그 배고픔에 예수님께서는 채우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또 그걸 위해서 십자가의 완전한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놀라운 예수님의 사랑과 능력은 우리에게 한 가지는 요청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스스로의 계산이 아닌 예수님 앞으로 나오는 작은 헌신이라는 거죠. 예수님의 능력을 고려하지 못한 계산과 판단으로 아예 예수님 앞으로 나올 일이 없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있는 모습 그대로라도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이것뿐입니다 라고 자신을 내어놓는 작은 헌신을 요청하시는 겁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능력을 사용하셔서 당신 앞으로 나온 우리를 통하여 당신의 기적을 일으키는 것이죠.
다윗은 작고 연약했습니다. 손에 문맷돌 서너 개가 있을 뿐이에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 나와서 골리앗을 쓰러뜨려 달라고 요청한 것입니다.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명 앞에 선 엘리야 선지자는 혼자였습니다. 아무것도 가진 것 없습니다. 그 앞에 선 사람은 이방 선지자 뒤에 당대 최고 권력자를 가진 아합 왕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엘리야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물이 흥건한 제단에 불을 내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이들 모두는 계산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작고 연약한 인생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바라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왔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이 나온 그 작은 헌신을 통해서 놀라운 일을 일으키셨습니다. 다윗이 던진 그 물맷돌 하나에 거인 골리앗은 쓰러졌고 엘리야의 단 한 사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은 그 850명 앞에 제단에 불을 내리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 시간 우리에게 이렇게 요청하는 거예요. 계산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가지고 있는 건 너무 작고 연약한 걸 알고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자체가 너무나 부족하다는 것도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왜 너희는 그 작은 것을 가지고 계산하고 있냐고 반문하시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언제 우리가 가진 것으로, 그래서 우리의 계산대로 우리의 인생이 채워지고 세워지고 여기까지 살아왔나요? 아니죠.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서 이렇게 되었던 것입니다. 근데 왜 우리는 여전히 계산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였으면서도 여전히 왜 그 계산식에 하나님을 고려하지 않는 건가요? 성도 여러분, 이제는 우리는 안드레아라도 닮아야 합니다. 있는 모습 그대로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는 모습 말입니다. 그래서 없어요, 부족해요, 이것뿐입니다 라고 말을 하더라도 하나님 앞으로 나오는 모습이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은 당신의 나라를 이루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항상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계산이 아니라 행동이 앞서십시오. 판단이 아니라 기도가 앞서십시오. 고민이 아니라 헌신이 앞서십시오. 거기서 하나님의 역사하시기 시작하는 은혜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될 것입니다. 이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에게 함께하여 주십시오. 이 귀한 말씀 가운데 주신 은혜의 뜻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작은 헌신 그 자체라도 하나님께 드려질 때 하나님의 귀한 나라를 이룰 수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계산이 아니라 헌신으로 판단이 아닌 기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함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의 은혜 앞으로 더 가까이 나아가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의 심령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